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때 구다사이 여기에 오셨나요? 호기심 반 장난 반으로 친구 은비와 함께 학교에서 폐쇄된 미술실을 찾아갔어. 오래전부터 그 미술실에서 안 좋은 사건이 있었다는 소문이 돌고 있었지. 특히나 분신사바를 하면 귀신이 나타난다라는 괴담은 우리들 사이에서 유명했어. 그런 괴담이 진짜인지 아닌지 확인해보고 싶은 마음도 있었지. 오, 생각보다 으스스한데 이거 진짜 귀신 나오는 거 아니야? 귀신은 무슨, 그냥 재미로 하는 거지. 빨리 해보자. 긴장된 마음으로 우리는 손을 마주 잡았어. 그런데 의식을 시작하려던 순간 갑자기 뒤쪽 사물함이 덜컥하고 열리는 거야. 우리는 깜짝 놀라서 서로를 쳐다봤지. 조심스레 열린 사물함 앞으로 다가가자 그 안에는 낡고 구겨진 종이 한 장이 있었어. 분신사바 규칙? 종이에 규칙이 적혀 있어? 뭔데? 규칙 일. 윗옷은 반드시 하얀 옷을 입고 할 것. 이. 연필을 의도하여 움직이지 말 것. 삼. 진행 중인 의식을 중단할 시 책임은 의식에 참여한 모두에게 있음을 명심할 것. 사. 의식을 끝낼 때 반드시 그녀에게 허락을 받을 것. 오. 또 있어? 왜 이렇게 길어? 근데 일 번에 흰옷 입고 해야 한다고 했지? 그거 재밌겠다. 나와 은비는 넥타이와 겉옷을 벗고 흰 셔츠만 남긴 채 분신사바를 시작했어. 그런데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때 구다사이 여기에 오셨나요? 갑자기 손이 이상하게 무거워지더니 연필이 격렬하게 움직이기 시작했어. 동시에 거센 바람소리와 함께 창문이 심하게 흔들렸고 천장에선 종이 위로 붉은 액체가 뚝뚝 떨어지는 거야. 순간 소름이 확 돋아서 비명이 터져나왔어. 우리는 규칙이고 뭐고 정신없이 그 자리에서 도망쳐 나왔지. 분신사바, 그저 장난삼아 가볍게 시작했던 의식일 뿐이었는데 그날 밤 나는 꿈을 꿨어. 아무도 아무것도 없는 교실. 그런데 그 안에는 또 다른 내가 앉아 있었어. 연필을 잡은 채로 말이지. 그녀는 천천히 고개를 들더니 나를 응시하는 듯 보였는데 어딘가 이상했어. 내 얼굴을 하고 있었지만 내가 아니라는 건 확실했지. 그리고 언제부터인지 뒤쪽에 검은 옷을 입은 여자가 서 있었는데 깔깔깔 웃더라고. 그녀의 웃음소리가 점점 귀를 찢을 듯 커졌고 나는 극심한 고통과 공포에 꿈속에서도 비명을 지르며 눈을 떴어. 그날 학교에서 은비에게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었어. 너, 너도 나랑 똑같은 꿈을 꿨다고? 응, 네가 꿈에서 봤다던 그 검은 옷 입은 여자 내 꿈에도 나왔어. 우리는 무서움과 불길함에 휩싸였고 결국 다시 미술실을 찾아가 규칙이 적힌 종이를 제대로 확인했어. 그리고 미처 읽지 못한 규칙을 발견했지. 오. 의식이 끝나면 사용한 종이와 펜을 반드시 태울 것. 육. 의식을 끝내지 못한 참가자는 삼 일 이내에 다시 같은 장소에서 의식을 마칠 것.
우리에게 남은 선택지는 단 한 가지, 다시 분신사바를 시작해서 끝을 보는 방법. 그것뿐이었어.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때 구다사이, 여기에 오셨나요? 어떡해, 나 무서워. 저, 저기, 이제 그만 의식을 끝내도 될까요? 제발, 우리 그냥 가게 해주세요. 몇 번의 간절한 사정 끝에 연필은 천천히 움직였고 결국 그녀의 허락을 받을 수 있었어. 우리는 서둘러 나가려고 했지만 은비가 힘이 빠졌는지 잘 일어나지 못하길래 나는 친구를 부축하며 미술실을 도망치듯 벗어났어. 그런데 다음날 친구가 등교하지 않은 거야. 선생님 말로는 아파서 당분간 학교에 나오지 못한다고 했는데 나는 왠지 불길한 예감이 들어 결국 하교 후 병원을 찾아갔지. 은비는 의식불명 상태였어. 의사도 원인을 알 수 없다며 스트레스가 가장 큰 요인일 거라고만 했지. 나는 어떻게든 해야만 했고 결국 수소문 끝에 한 무당을 찾아갔어. 무당은 내 이야기를 듣더니 한숨을 푹 쉬며 말했지.
그게 뭐가 그렇게 재밌다고 그따위 짓을 해? 에휴, 네 친구의 한심한 행동 때문에 귀신이 화가 단단히 난 거야.
한심한 행동이요? 은비가 무슨 행동을 했는데요? 나는 눈물을 흘리며 살려달라고 애원했어. 그러자 무당이 복주머니 같은 것에 팥과 부적을 넣어 성냥과 함께 내밀었지. 무당은 다시 그 장소로 돌아가 혼자서라도 마지막 의식을 치러야 한다고 말했어. 그리고 귀신이 허락해주지 않더라도 종이와 펜을 반드시 주머니와 함께 태워야 한다고 말했지. 나는 주머니를 꽉 쥔 채 다시 미술실로 가서 떨리는 손으로 마지막 의식을 시작했어. 역시나 그녀는 의식을 끝내는 걸 허락해주지 않았지. 너무 두려웠지만 침착하게 무당이 준 주머니를 꺼내들었어. 그러자 귀신이 나에게 서서히 다가왔고 나는 재빠르게 종이와 펜에 불을 붙였지. 그 불길이 커질수록 귀신의 몸은 점점 희미해졌고 마침내 귀신은 사라졌어. 불까지 꺼진 걸 확인한 후 미친 듯이 미술실을 뛰쳐나와 친구가 있는 병원으로 달려갔어. 다행히 친구는 눈을 뜨고 있었고 나는 안도의 눈물을 터뜨렸지. 그 후로 우리는 장난으로라도 그런 의식을 하지 않기로 했어. 하지만 여전히 그 폐쇄된 미술실에 가면 마치 누군가를 기다렸다는 듯 한 칸의 사물함이 열린다는 소문이 퍼지고 있어.